구조적 디테일이 건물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에 나오는 아주 강력한 한마디로 한번 시작해보죠. 우리가 매일 걷고 생활하는 건물의 바닥, 그러니까 슬래브, 그리고 그 아래 모든 걸 지탱하는 기초, 그 속에 숨겨진 안전규칙에 대해 혹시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핵심, 한국 건설 설계 기준인 KDS 일사이공칠공을 통해 건물의 뼈대를 한번 깊이 있게 들여다볼 거예요. 사실 이게 엔지니어들의 전문 영역이긴 한데 뭐 복잡한 공식 대신에요. 건물의 안전이 어떤 원리로 보장되는지 그 생각의 흐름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이번 탐구의 미션은 건물의 하중, 그러니까 그 무게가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땅속까지 전달되는지 그 여정을 추적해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엔지니어들이 이것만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규칙들이 있거든요. 철근 간격부터 음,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 설계의 비밀까지 건물의 운명을 좌우하는 디테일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럼 가장 큰 그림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건물 안에서 만들어내는 모든 무게, 이 힘들은 대체 어떤 경로로 사라지는 건가요?
아주 좋은 출발점이에요. 자료에 나온 것처럼 모든 하중은 아주 명확한 경로, 뭐랄까 힘의 고속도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건물의 가장 넓은 면적인 슬래브가 사람이나 가구의 무게를 받으면 그 힘을 기둥으로 싹 모아서 전달하죠. 그럼 기둥은 그 힘을 다시 건물 맨 아래에 있는 기초판으로 내려보내고요. 마지막으로 그 넓은 기초판이 모든 무게를 땅으로 안전하게 퍼뜨려주는 구조예요.
아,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경로인 거죠.
아, 그러니까 힘을 전달하는 일종의 지휘체계 같은 거군요. 슬래브에서 기둥, 기둥에서 기초로. 만약 이 지휘체계의 연결고리 중 하나라도 약하면 전체가 위험해지는 약한 고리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엔지니어들이 부재 간의 연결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가요?
바로 그거죠. 구조 설계의 핵심은 그 연결고리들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있어요. 각 부분, 그러니까 뭐 슬래브, 기둥, 기초가 제 역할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힘이 다음 단계로 안전하게 넘어가는 순간을 완벽하게 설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규칙들도 대부분 그 연결 지점의 디테일에 관한 것들이고요.
흥미롭네요. 그럼 그 여정의 첫 단계, 우리가 직접 밟고서 있는 슬래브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슬래브 안에는 당연히 강도를 위해 철근이 들어가잖아요. 이 철근을 배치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은 뭔가요? 그냥 촘촘하게 넣으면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맞아요. 무작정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얼마나 효과적으로 배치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규칙 중 하나가 바로 최대 철근 간격이에요. 규칙 자체는 간단합니다. 주된 힘을 받는 방향의 철근 간격은 슬래브 두께의 이 배를 넘을 수 없고,
아, 두께의 이 배요?
네, 그리고 동시에 삼백 밀리미터보다 넓어서도 안 돼요. 둘 중 더 엄격한 기준을 따라야 하죠.
잠깐만요. 왜 그런 제한이 있는 거죠? 철근이 힘을 받는 거라면 간격이 좀 넓어도 철근 자체만 튼튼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만약 철근 간격이 너무 넓으면 그 철근과 철근 사이에 있는 넓은 콘크리트 영역이 사실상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하중이 그 부분에 집중되면 콘크리트가 먼저 균열되고 슬래브 전체가 하나의 판처럼 움직이지 않고 따로 놀게 되죠.
아,
결국 힘을 제대로 분산시킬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철근을 넣는 게 아니라 콘크리트가 힘을 받을 때 어디서든 가까운 철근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촘촘한 안전망을 짜주는 거군요. 구멍이 너무 큰 그물로는 작은 물고기를 잡을 수 없는 것처럼요.
와, 정확한 비유입니다. 하중이라는 물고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그물코, 즉 철근 간격이 충분히 촘촘해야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간격이 핵심이군요. 그런데 평평한 슬래브 중간이 아니라 건물의 모서리 같은 특이한 부분은 훨씬 더 복잡할 것 같아요. 힘을 받는 방식 자체가 다를 텐데요.
맞아요. 외부로 노출된 자유단 모서리는 아주 까다로운 곳이에요. 하중을 받으면 아래로 처지려는 휨 현상하고 판이 뒤틀리려는 비틀림 현상이 동시에 발생하거든요.
휨과 비틀림이요?
네, 이 두 가지 힘을 동시에 제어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두 가지 보강 방법을 제시하죠. 하나는 아예 대각선 방향으로 철근을 추가해서 비틀림에 직접 저항하는 방식이고, 다른 하나는 기존의 격자 철근을 상부와 하부에 모두 그리고 양방향으로 빽빽하게 보강하는 방식이에요.
어떤 방법을 쓰든 목표는 같겠네요. 모서리가 아래로 처지면서 동시에 뒤틀리는 걸 막기 위해 뭐랄까 입체적으로 꽉 잡아준다는 느낌이네요.
그렇습니다. 핵심은 슬래브의 윗면, 그러니까 상부근하고 아랫면, 하부근을 모두 보강해서 휨과 비틀림에 동시에 저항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한쪽 힘만 막아서는 안 되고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힘을 모두 제어해야 안전한 거죠.
요즘 주차장이나 상가 건물에 가보면 중간에 거대한 보 없이 그냥 기둥만으로 슬래브를 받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플랫 플레이트 구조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는데 기둥 주변이 왠지 좀 위태로워 보여요. 기둥이 슬래브를 뚫고 그냥 솟아오를 수도 있겠다는 무서운 상상이 들거든요.
그게 엔지니어들이 가장 경계하는 현상 중 하나인 펀칭 전단 파괴입니다.
펀칭 전단?
네, 말씀하신 그대로 기둥이 송곳처럼 슬래브를 뚫고 올라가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 펀칭 파괴를 막기 위한 아주 중요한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코드에 명시되어 있어요. 바로 구조적 일체성 또는 연속성 확보 규정입니다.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니 더 궁금해지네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째, 기둥 위쪽의 상부 철근, 즉 슬래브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잡아주는 철근은 충분한 길이로 이어져야 하고요. 둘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 기둥 주변에 힘이 집중되는 영역, 즉 주열대의 하부 철근 중 최소 두 가닥 이상이 반드시 기둥을 관통해서 지나가야 합니다.
잠깐만요. 그 거대한 슬래브에서 고작 철근 두 가닥이요? 그게 마지막 방어선이라는 게 좀 믿기지는 않는데요? 그게 정말 충분한가요? 너무 최소한의 조치 아닌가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물론 평상시에는 이 두 가닥이 모든 힘을 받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에, 아주 만약에 과도한 하중으로 기둥 주변에서 펀칭 파괴가 시작되더라도 이 두 가닥의 철근이 슬래브를 기둥에 매달아두는 마지막 생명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생명줄이요.
네, 슬래브가 한 번에 와르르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기둥에 간신히 매달려 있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대피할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연쇄적인 붕괴를 막는 말 그대로 최후의 보루인 셈입니다.
와, 이제 이해가 되네요. 평상시의 튼튼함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생명줄이군요. 주차장 기둥을 볼 때마다 이제 그 두 가닥의 철근을 상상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경우도 한번 보죠. 배관이나 환기구 때문에 슬래브에 구멍을 뚫어야 할 때도 있잖아요. 이것도 마음대로 할 수는 없겠죠.
물론이죠. 별도의 정밀한 구조 해석이 없다면 구멍 크기에 대한 명확한 제한이 있습니다. 힘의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는 기둥 주변, 주열대에서는 구멍을 거의 낼 수 없어요. 주열대 폭의 팔분의 일 미만만 허용되죠. 반면 상대적으로 힘을 덜 받는 중앙부, 중간대에서는 전체 철근의 사분의 일까지는 절단이 허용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건설 현장을 지나가다가 건물 바닥 한가운데에 계단실을 만들려고 뚫어놓은 커다란 사각형 구멍을 봤다고 쳐요. 그럼 제가 그 주변에서 유심히 봐야 할 것은 그 구멍 가장자리를 따라 추가로 빽빽하게 배치된 보강 철근들이겠군요. 힘의 흐름이 구멍을 피해 돌아갈 수 있도록 일종의 우회로를 만들어주는 거네요.
완벽한 설명입니다. 가장 중요한 규칙이 바로 그거예요. 구멍 때문에 잘려나간 철근은 반드시 그 양만큼 구멍 양옆에 추가로 보강해줘야 합니다. 힘의 흐름에 생긴 구멍을 메워주는 거죠.
좋습니다. 이제 슬래브가 균열이나 뚫림 없이 하중을 잘 모아서 기둥으로 전달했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런데 그 모든 하중이 기둥을 통해 내려와서 결국 땅과 만나야 하잖아요. 여기서부터는 모든 걸 떠받치는 기초판의 역할이겠네요.
맞습니다. 이제 하중의 여정 그 마지막 단계인 기초 설계로 내려왔습니다. 자료에서 하중의 두 가지 얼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기초 설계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는 말이에요.
하중의 두 가지 얼굴이요? 사용 하중과 개수 하중을 말하는 것 같은데 왜 굳이 두 가지 하중을 나눠서 써야 하는 건지 좀 헷갈려요. 그냥 더 안전하게 큰 값인 개수 하중으로 다 통일하면 안 되나요?
그게 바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에요. 두 하중은 답해야 하는 질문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먼저 사용하중은 건물이 실제로 사용하는 무게, 그러니까 고정하중 백 퍼센트에 활하중 백 퍼센트예요. 이 하중은 이 건물의 무게를 땅에 가라앉지 않고 버티려면 얼마나 넓은 발판이 필요한가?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음, 기초판의 크기요?
네, 맞아요. 기초판의 크기, 즉 면적을 결정하는 거죠. 이건 땅의 능력, 즉 지지력과 비교하는 거예요.
오케이, 크기는 실제 하중으로. 그럼 개수 하중은요?
개수하중은 안전을 위해 실제 하중의 여유율을 곱한 값이죠. 고정하중 일 점 이 배, 활하중 일 점 육 배. 이 증폭된 하중은 완전히 다른 질문에 답해요. 증폭된 땅의 반발력에 맞서 기초판 자체가 부서지지 않으려면 얼마나 튼튼해야 하는가. 즉, 기초판의 강도, 다시 말해 두께와 철근량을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아, 질문이 다르군요. 땅이 버티는가와 기초판이 버티는가. 두 개의 다른 질문에 각각 다른 종류의 하중으로 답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제가 예전에 겪었던 일인데 한 설계자가 이걸 혼동해서 기초판의 크기를 계산할 때 안전율이 더해진 계수하중을 쓴 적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엄청나게 크고 비싼 과설계된 기초판이 만들어졌죠.
와우.
안전하긴 했지만 불필요한 비용 낭비였어요. 얼마나 넓어야 하는가와 얼마나 튼튼해야 하는가. 이 질문을 명확히 구분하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정말 와닿는 이야기네요. 그럼 기초판의 두께에도 최소 기준이 있겠죠?
네, 기초판은 모든 하중을 최종적으로 전달하기 때문에 슬래브보다 더 보수적인 최소 두께가 요구돼요. 땅에 직접 닿는 직접 기초는 최소 백오십 밀리미터, 땅속 깊이 박는 말뚝 기초는 최소 삼백 밀리미터의 두께가 필요합니다. 말뚝 기초는 모든 하중이 각각의 말뚝 머리에 집중된다고 가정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평평한 운동화를 신는 것과 뾰족한 하이힐을 신는 것의 차이죠.
아하.
좁은 면적에 집중되는 힘을 버티려면 그만큼 더 두껍고 튼튼한 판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재밌어 보이는 규칙으로 가보죠. 직사각형 모양의 기초판에 철근을 깔 때 그냥 균일하게 깔면 안 된다는 내용이 있던데요.
네, 이 부분이 구조 설계의 효율성을 아주 잘 보여주는 대목이죠. 긴 방향의 철근은 기초판 전체에 걸쳐 균등하게 배치해요. 하지만 짧은 방향의 철근은 다릅니다. 기둥에서 전달된 하중이 기초판을 구부리려는 힘, 즉 휨 모멘트는 기둥 바로 아래 중앙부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하거든요.
그렇다면 당연히 그 부분에 철근을 더 많이 넣어야겠네요.
바로 그 원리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초판에만 해당하는 규칙이 아니라 효율적인 구조 설계의 핵심 원리라고 할 수 있어요. 모든 영역을 똑같이 취급하지 마라. 최대 응력의 경로를 파악하고 그곳에 강도를 집중시켜라. 마치 중세 기사의 갑옷이 심장이나 머리처럼 중요한 부분은 더 두껍고 팔다리처럼 움직여야 하는 부분은 얇은 것과 같아요.
와.
우리도 땅이 기초판의 허리를 부러뜨리려고 하는 바로 그 지점에 강철, 즉 철근을 집중적으로 배치하는 겁니다.
와, 힘이 필요한 곳에 자원을 집중한다는 아주 합리적인 원칙이네요. 얼마나 집중해야 하는지도 공식이 있던데요. 이 나누기 베타 더하기 일. 여기서 베타는 가로 세로 비율이고요.
맞아요. 예를 들어 기초판이 정사각형이라서 가로와 세로 길이가 같다고 해보죠. 그럼 베타는 일이 됩니다. 공식에 넣으면 이 나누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일, 즉 백 퍼센트가 되죠.
백 퍼센트요?
네, 이 말은 짧은 방향 철근 전부를 중앙부에 배치하라는 뜻이에요. 사실상 정사각형에선 방향 구분이 없으니까요.
그럼 만약에 가로가 사 미터, 세로가 이 미터인 길쭉한 기초판이라면요. 베타는 사 나누기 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 나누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분의 이, 약 육십칠 퍼센트가 됩니다. 이 말은 짧은 방향 철근의 육십칠 퍼센트는 중앙의 좁은 밴드에 빽빽하게 넣고 나머지 삼십삼 퍼센트는 양 옆에 넓게 배치하라는 의미예요.
아,
기초가 길쭉할수록 중앙의 힘이 더 집중되니 그만큼 철근도 중앙으로 더 모아주는 아주 논리적인 규칙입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깊이 있게 살펴봤네요. 건물의 하중이 이동하는 경로를 따라가면서 구조적 디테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슬래브 철근 간격은 촘촘한 안전망처럼 두께 이백 또는 삼백 밀리미터를 넘지 않아야 한다는 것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보가 없는 플랫 플레이트 구조에서는 최소 이 가닥의 하부 철근이 최후의 생명줄 역할을 한다는 사실.
또 기초 설계를 할 때는 크기를 위한 사용하중과 강도를 위한 계수하중이라는 두 개의 다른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핵심 개념도 다뤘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사각형 기초의 짧은 방향 철근은 기사의 갑옷처럼 힘이 가장 많이 걸리는 중앙부에 집중 배치해서 효율적으로 저항한다는 원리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이 바로 자료 마지막에 나온 설계 실무 체크리스트의 핵심 질문들이더군요.
맞습니다. 슬래브 철근 간격은 적절한가? 기초 면적과 두께는 올바른 하중으로 계산했는가? 같은 질문들이 바로 건물의 안전을 지키는 최소한의 약속인 셈이죠. 이 디테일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현행 기준에 따라 건물이 어떻게 튼튼하게 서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만약 미래에 지금보다 훨씬 가볍고 강한 새로운 건축 재료와 음, 쓰리디 프린팅 같은 공법이 일반화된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근본적인 규칙들, 예를 들어 철근의 간격이나 집중 배치 같은 원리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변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변화는 어떤 새로운 구조 논리를 만들어낼까요?